사도행전 백육십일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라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바울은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동안 방문했던 곳에 비하면 꽤 오랜 시간 머문 셈이죠. 처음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는 천막을 만드는 일로 생계를 유지했고 더불어 안식일마다 회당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실라와 디모데가 합류한 뒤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만 집중했죠. 계속 언급했다시피 바울이 마냥 편하게 지낸 것만은 아닙니다. 유대인들의 방해는 고린도에서도 계속 이어졌고 바울도 계속된 핍박과 훼방에 두려워 떨며 낙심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임재로 힘을 얻었고 그 은혜를 통해 힘겹고 불안한 시간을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시간이 흘러 고린도가 속한 아가야 지방의 총독이 갈리오로 바뀌고 먼저 번 바울을 훼방하려다가 별 소득을 얻지 못했던 유대인들이 이번에는 새로 부임한 갈리오 총독 앞에 그를 끌고 가서 고소를 신청했죠. 참 끈질긴 인간들 아닙니까? 한 사람을 괴롭히고 그의 일을 훼방하는 일에 이처럼 끈질기고 집요하게 몰두하는 것을 보십시오. 선한 일이나 정의를 세우는 일에 끈질기고 집요했다면 도리어 박수를 치며 칭찬해 줄 만한 일이죠. 그러나 이들이 저지르는 일은 도대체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작태는 저들 스스로 유대교에 미친 광신도임을 증명할 뿐입니다.
오히려 합리적이고 상식적이며 깊은 신앙심을 가졌던 바리새인의 거두 가말리엘은 초대교회 사도들의 변론을 들은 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사람들에게 간섭하지 말고 내버려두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만일 이들의 계획이나 하는 일이 사람의 생각에서 나왔다면 무너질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라면 아무도 무너뜨릴 수 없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하고 말하면서 흥분하는 유대인들을 진정시킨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태도야말로 참으로 종교인다운 그리고 신앙인다운 태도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바울을 내내 감시하고 사냥개처럼 끈질기게 물어뜯으려는 본문의 유대인들은 이미 유대교와 율법의 정신에서 한참 어긋난 작자들임이 틀림없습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갈리오는 바울을 고소하려고 데려온 유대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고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만일 이것이 불미스러운 일이나 흉악한 범죄와 관련된 것이라면 내가 당신들의 말을 들어주어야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것이 말과 명칭과 당신들의 문화와 율법에 관한 것이라면 당신들이 스스로 해결하시오. 나는 이런 일에 재판관이 되고 싶지 않소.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 하는 속담처럼 일이 틀어지고 맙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회당장 소스테네를 탓하면서 그에게 집단 폭행을 가하는 우스꽝스러운 일이 연출이 되죠. 이 집단의 성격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광경입니다. 이 와중에 강직하면서도 유연하게 대처하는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한 사람의 신앙과 인격이 바로 이런 부분에서도 판가름이 납니다.